안녕하세요. 건강용품 제조업체 온솔입니다. 이번 지페어에 저희가 그 출전한 제품은요, 물 없이 사용하는 건식 족욕기입니다. 지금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제 이게 완제품이신데요. 먼저 이제 뚜껑이 있어요. 이 뚜껑을 열게 되시면은 안에 이제 족욕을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그리고 안에서 이렇게 여시고 신발을 벗으신 상태에서 이제 들어가셔서 이제 족욕을 하실 수 있는 건데요. 저희 이제 장점이라고 보시면은 아까 맨 처음에 말씀 제가 드렸다시피 기존에는 물을 넣고 이제 사용하다 보니까 이제 물을 갈거나 이제 버려줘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었는데요. 저희 같은 경우는 물을 없이 사용하는 제품으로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, 백 퍼센트 국내산 편백나무로 만든 제품이 저희 이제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. 그리고 한 가지 더 추가를 하시게 되시면 다시 뚜껑을 닫으시고 여성분들에게 좋은 위에서 그냥 앉으시면은 좌욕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을 저희는 이제 출시하게 되었습니다.